네, 안녕하십니까, 조매니저입니다. 조매니저의 유료터 조행기 오늘 출조한 낚시터는 포천 쪽에 위치하고 있는 무네미 낚시터로 지금 출조를 했는데요. 얼마 전에 토코 패밀리 가족분들하고 간단한 이벤트를 했었습니다. 그 이벤트에서 1등을 해가지고 123 피싱에서 나오고 있는 홍예찌를 경품으로 받았는데요. 오늘은 그 경품으로 받은 123 피싱 홍예찌 가지고 멋진 찌올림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무네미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 하루 1박 2일 동안 무네미 낚시터에서 123 피싱에서 나오고 있는 홍예찌 가지고 멋진 찌올림 보면서 재밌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조 매니저의 유료터 조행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무네미 낚시터에서 사용할 붕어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무네미 낚시터에서 사용할 붕어밥 같은 경우는 작년에 제가 사용했던 레시피인데요. 작년에 한강에서 나오고 있는 한강 떡밥으로 초원이나 쌈박주, 황금에서 100수 이상 했던 레시피인데요. 한번 그대로 작년에 사용했던 레시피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입문자 분들은 여러 가지 떡밥을 섞어 가지고 사용하시는데요. 한강에서 나오고 있는 떡밥 같은 경우는 두 가지만 사용을 하셔도 충분히 손맛과 찌맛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한강 떡밥에서 나오고 있는 삼색 어분, 한강 떡밥에서 나오고 있는 삼색 어분인데요. 이 삼색 어분이 3컵 집어넣겠습니다. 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컵은 50cc 컵이고요. 자, 한 컵, 두 컵. 자, 깎기식입니다. 고봉이 아니고 깎기식으로 3컵. 자, 삼색 어분이 3컵 들어가고요. 자, 한강떡밥에서 나오고 있는 어분 글루텐입니다. 한강떡밥에서 나오고 있는 어분 글루텐은 한 컵 집어넣겠습니다.
자, 깎기식으로 한 컵. 자, 이 상태에서 잘 저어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물을 3컵 집어넣겠습니다. 한 컵, 두 컵, 세 컵. 자, 3컵 집어넣고 잘 저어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10분 정도 숙성시킨 다음에 시작해 보겠습니다. 히트! 히트! 야, 와, 힘쓴다. 어우, 야, 야. 어서 오시게. 이거 좀 정체가 좀 수상한데? 야, 씨, 메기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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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메기가 나왔습니다. 메기가. 어우, 메기가 지금 똑밥 먹고 나왔는데요. 히트다, 히트. 히트. 야, 멋있게 올렸다. 네, 가만히 있어. 자, 멋진 찌올림에 던스 나왔는데요. 히트다, 히트. 히트. 야, 멋있게 올렸다. 야, 이거야. 야, 이렇게 올려야지.
어서 오시게. 야씨야 또 째네. 어우, 그렇지. 어서 오시게. 네, 또 이쁜 붕어 또 한 수 나왔는데요. 히트다 히트. 자, 이제 드디어 아주 껌껌한 밤이 됐는데요. 자, 이제 밤에 올라오는 123 피싱에서 나오고 있는 홍예찌 대짜 그람수 부력은 4.5g 짜리인데요.
이야, 멋있게 올리고 멋진 거 나왔다.
3m 수심에서 올라오는 멋진 찌올림, 저도 개인적으로 상당히 지금 기대가 되는데요. 여기 무네미 낚시터 같은 경우는 수심이 3m 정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평지형 저수지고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낚싯대는 지금 입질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나온 오렌지 같은 경우는 확실히 3.5g 5.5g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낚싯대는 체리피쉬에서 나오고 있는 조자룡 진격 낚싯대 28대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멋진 찌올림 한수 나왔는데요.
아, 씨, 올렸는데. 지금 말하고 있는 중에 한 마디 두 마디 정도 올라오는 입질이 있어가지고 한번 챔질을 해봤는데요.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낚싯대는 체리피쉬에서 나오고 있는 조자룡 진격 지금 낚싯대 28대 쌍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 수심이 3m에서 28대를 사용하실 때는 지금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찌가 부력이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찌가 지금 4.5g 짜리라 지금 어쩔 수 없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거야.
3m 수심에서 28대 같은 경우 제가 생각하기에는 3.5g 전후로 사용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우,
자, 다시 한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히트! 야, 이거야. 야, 멋있게 올린다. 히트! 야, 멋있게 올렸다. 이거야. 야, 이렇게 올려야지. 야, 어디 가니? 이거.
이야, 힘쓴다. 와, 오, 씨알 좋은데. 오, 와, 안 나와. 야, 고기 먹어야 되는데. 오. 와, 야, 힘 엄청 쓴다. 어우, 오, 묵직한데. 야, 야, 이번에 씨알 좋은, 어우, 무네미 붕어 한번 나왔는데요. 이야, 멋진 붕어 하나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이야, 빨고 들어가네. 이야, 이야, 뭐냐. 야, 어서 오시게. 네, 또 한 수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히트. 이야, 이쁘게 올린다. 이야. 와, 힘쓰는 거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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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 이렇게 째. 오. 이야. 이야, 무네미 붕어. 오우. 야, 무네미 붕어도 장난 아니구나. 어우, 뭐야, 뭐야. 야, 고기 먹어야 되는데. 야, 이거 못 치게. 와. 어우. 오. 야, 장난 아니다. 야. 야, 또 빵 좋은 붕어 또 나왔는데요. 야, 씨알 좋다. 어우, 씨알 좋은. 야, 또 씨알 좋은 붕어 또 한 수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이야, 히트. 히트. 어서 오시게. 야, 또 빵 좀, 어우, 야, 빵 너무 좋은데. 우와. 야, 지금 4자 나왔는데요. 와. 야, 이거. 야, 무네미 4자붕어입니다. 야, 무네미 4자붕어 지금 하나 나왔는데요. 히트다, 히트. 야, 진짜 깨끗하고, 아, 너무 좋은데요. 빵도 좋고 깨끗합니다, 붕어가. 자, 사자붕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히트다, 히트.
히트.
히트. 야, 멋있게 올렸다. 야, 그래, 이렇게 올려야지. 야, 오우. 야, 이것도 힘쓰네. 야, 이번에도 깡패붕어 또 나왔는데요. 와. 야, 이거는, 와, 또 사자 또 나왔습니다. 이야, 또 사자붕어, 깡패붕어 또 나왔는데요. 히트다, 히트. 야, 씨알 좋은 또 사자붕어 또 나왔습니다. 이렇게 새벽에는 대물 붕어들이 움직임이 이렇게 새벽에는 대물 붕어들이 활발하게 움직임이 있습니다. 야, 멋진 붕어 또 나왔는데요. 히트다, 히트. 자, 여기 보이는 곳이 들어오는 입구고요. 그 입구 옆에 관리소 겸 매점이 있습니다. 관리소에서 들어오셔가지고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1인 좌대와 2인 좌대가 있는데요. 여기는 1인 좌대와 2인 좌대는 옛날 구형입니다. 2인 좌대 같은 경우는 신형 좌대가 따로 있는데요. 일단 구형 2인 좌대하고 1인 좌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1인 좌대인데요. 그냥 일반 1인 좌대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침상 있고요. 위쪽에는 선풍기가 있고요. 낚시하는 공간은 적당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자, 1인 좌대고요. 자, 여기는 제 구형 2인 좌대인데요. 2인 좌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2인 좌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침상이 되어 있고요. 자, 두 명이서 낚시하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2인 좌대 구형입니다. 옛날 좌대인데요. 신형 좌대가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형 좌대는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1인 좌대와 2인 좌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차를 하시고 바로 낚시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관리소 들어와 가지고 우측이죠. 우측으로 쭉 들어오시면 일반 장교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일반 장교 모습인데요. 일반 장교 같은 경우도 매우 청결하게 사장님께서 관리를 잘 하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일반 장교를 지나 가지고, 일반 장교를 지나오면 4인 좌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4인 좌대에 들어가 가지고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4인 좌대 2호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예, 바로 입구에 이렇게 음식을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테이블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낚시하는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낚시하는 공간도 이렇게 네 자리가 되어 있고요. 무네미 낚시터 같은 경우는 4인 좌대 같은 경우 뒷공간이 넓어 가지고 낚시짐 같은 거 놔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방 같은 경우도 온돌로 되어 있어 가지고 상당히 큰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자, 4인 방가로 같은 경우는 에어컨과 이불이 있고요. 냉장고, TV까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곳은 일반 장교 옆에 있는 4인 좌대였고요. 무네미 낚시터 같은 경우는 주차를 하고 바로 낚시짐을 내려 가지고 바로 낚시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양 옆으로 도로가 넓게 빠져 있어 가지고 주차를 하시고 낚시하는 공간으로 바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편리한 것 같습니다. 관리실 건너편에 있는 2인 좌대인데요. 2인 좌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문이 중간에 있어 가지고 문을 열게 되면 4인이 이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우, 넓다. 자, 2인 신형 방가로인데요. 여기 방가로 같은 경우도 에어컨, TV, 그리고 이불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네요. 바닥은 온돌로 되어 있고요. 네, 지금까지 1인 방가로부터 4인 방가로까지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한번 관리소 한번 가가지고 관리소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무네미 낚시터 관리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떡밥도 가지런히 준비되어 있고요. 네, 간단한 먹거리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식당도 같이 겸해 가지고 운영되고 있는데요. 식당도 매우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무네미 낚시터 관리실과 매점 모습 한번 보여드렸고요. 히트! 야, 이거야. 야, 이렇게 올려야지. 야, 걸리면 안 돼. 야야야야야야. 이쪽으로 와라. 야, 안 나오냐. 야, 아, 됐다, 됐다. 오, 오, 야, 무네미 붕어도 왜 이렇게 깡패야, 깡패. 아, 무네미 붕어도 완전 깡패, 깡패. 오, 야, 아, 무네미 또 깡패 붕어 또 하나 나왔는데요. 와, 사이즈 좋다. 히트다, 히트. 히트. 야, 야, 이쁘게 올린다. 야, 어서 오시게. 야, 오우.
야, 지금 것도 빵 좋네. 오. 자, 또 한 수 나왔는데요. 또 한 수 나왔는데요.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히트다, 히트. 자, 예쁜 붕어가 또 나왔는데요. 히트다, 히트. 히트. 야. 야야야야야야. 어디 가니? 와. 아, 이것도 깡패야. 야, 또 깡패 또, 어우. 어우. 야, 지금 무네미 깡패 들고, 아마와. 야. 야. 와. 야. 너 한번 얼굴 한번 보자. 아, 뭐야, 뭔데 안 나와. 와. 야, 사자네, 사자. 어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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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무네미 또 깡패. 무네미 또 깡패 붕어 또 나왔는데요. 거의 한 4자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붕어도 깨끗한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무네미 낚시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씨알 좋은 4자 붕어들이 돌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자, 무네미 지금 4자 붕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히트다 히트. 야야야야. 야, 또 지금 한 수 나오고 있는데요. 어우, 오, 힘들어. 야. 예, 또 빵 좋은 붕어 또 한 수 나왔는데요.
자, 또 빵 좋은 또 붕어한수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히트. 이야, 히트. 또 깨끗한 붕어 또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야, 야, 이것도 빵 좋다. 또 빵 좋은 또 붕어한수 또 나왔는데요. 자, 빵 좋은 또 붕어한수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안녕하십니까. 네, 조 매니저입니다. 조 매니저의 유료터 조행기 1박 2일 동안 포천에 위치하고 있는 무네미 낚시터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어제 낮에 아침 일찍 들어와 가지고 촬영 중에 핸드폰이 떨어지면서 파손이 됐습니다. 낮 시간에는 거의 낚시를 못하고 지금 밤낚시만 했는데요. 어제 오프닝 멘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123 피싱에서 나오고 있는 홍예찌 가지고 진행을 했습니다. 홍예찌 대자 4.5g 짜리로 진행을 했는데요. 123 피싱에서 나오고 있는 홍해 소자 같은 경우는 3.5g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좀 부력이 적게 나가는 찌를 사용했다면 좀 더 멋진 찌올림과 좀 더 많은 마리수도 하지 않았을까 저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지금까지 조 매니저의 유료터 조행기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네미 낚시터에서 밤낚시 동안 잡은 살림망입니다. 거의 한 40수에서 한 50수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여기 보이면 이게 씨알 좋은 사자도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야, 와, 한 50수 정도 지금 한 것 같은데요. 밤낚시에. 123 피싱에서 나오고 있는 홍예찌로 가지고 멋진 찌올림 보면서 재밌는 시간 보낸 것 같습니다. 자, 애들 지금 답답한 것 같으니까요. 애들 답답한 것 같으니까 스트레스 받으니까 빨리 방생해주고 저도 퇴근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잘 놀았다. 고맙다.